안녕하십니까. 에, 앤셔니 김입니다. 오늘 제가 쓰고 있는 안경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핀홀 안경인데요. <clears throat> 난시 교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안경입니다. 제가 눈이 굉장히 나빠요. 난시 교정. 난시가 좀 심합니다. 어, 제가 보는데도 좌측 눈이, 예? 왼쪽으로 이백 난시 정도 나와요. 어, 또 우측 거기 눈이 또 한 백 난시 정도 나오고. <clears throat> 이 난시라는 거는 하, 어, 사물 자체가 흐리게 보이는 겁니다. 흐리게 보이는 거예요. 눈이라 하는 것이 한번 나빠지면 걷잡을 수 없더라고요. 사람이 살면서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주제는 건강하게 삽시다인데, 자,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일단 운동도 하고 잘 먹어야 되겠죠. 근데, 어, 눈이라 하는 건 한번 나빠지면 다시 돌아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이 핀홀 안경이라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 선글라스 같지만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뻥 나와 있어요. 예. 이걸 갖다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 조그만 구멍 속으로, 조그만 구멍 속으로 이렇게 모든 것이 보입니다. 얼핏 보기에는 선글라스 같아요. 선글라스 같은데 구멍이 이렇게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핀홀 안경. 이 난시 교정 티비 시청용인데 뭐 가격은 얼마 안 하겠죠. 뭐 대기업에서 파는 거는 무지하게 비쌀 수도 있는데 저도 인터넷에서 구입했는데 이걸 쓰고 이렇게 화면을 보면 물체가 조그만 구멍 속으로 보여요. 이래가지고 난시가 교정된다 하는 원리인데, 어, 확실하게 될는지 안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 한번 믿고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또 오늘 무더운 날씨, 바깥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. 이럴 때는 태양 자외선으로부터 피부가 많이 노출되면 피부에 어떤 손상이 또 오겠죠. 이러한 손상이 있을 때는 선크림을 좀 발라주고 야외 활동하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요즘 돌아가지고 저기 유튜브 방송을 하다가 하면서 뭐 여러가지 사진을 동영상을 올리는데, 아, 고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난 개인적이, 개인적으로 올리는 영상이니까 아름답게 봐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여기 내가 지금, 어, 내 숙소인데 임시 거처예요. 예, 창원이라는 도시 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예. 앞으로 뭐 사무실도 한번 얻어야 되겠고 아름다운 공간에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무더운 여름 날씨, 오늘 각종 휴가철이다 이렇게 멀리 떠나시는 분들도 많은데 좌우지간 태양 직사광선, 태양 자외선을 좀 이렇게 주의하시고 물놀이 가셔가지고, 어, 다치지 마시고 휴가를 잘 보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나설 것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특히 한국 정부는.